오케이. 1과하고 2과 further reading 빨리 좀 가볼게요. 근데 어제 일이 좀 있어서 어제는 못 찍었고 오늘 바로 어디 보자. 신정고 이거 아니고 이거네. 하, 예. 교과서 그 나눠준 페이지 1과 본문 끝나면 요거 further reading 나와 있는 요거가, 네, 요거 이제 펴시면 됩니다. 1과. 저번 시간에 이제 문제 풀 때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렸지만 너 그래도 조금 자세히 가는 게 낫겠지. 자, 멘토르가 되다. 멘토가 조언자란 뜻으로 썼기 때문에 여기서 관사가 들어가고 얘는 사람 이름이니까 관사 안 들어갔어요. 멘토르가 멘토가 되다 이 뜻이었고 그다음 바로 갈게요. Do you know? do하고 know 동그라미 치면 소리가 되고 너 아니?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그다음에 목적어가, 자, how가 나오면 무조건 명사 역할이라 그랬고 동사 뒤에 명사 역할이니까 목적어라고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how 뒤쪽에는 완벽한 문장. The word mentor, 어떻게 멘토르라는 단어가 has come to refer to 의미하게 되어 왔는지 이 뜻인 겁니다. 지금 동사가 현재 완료 have pp 표현하고 그 다음에 come 뒤에 주격보호로 to 정사가 붙어서 요 come to 자체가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의 표현이에요. 그리고 이 to 정사 자리에 지금 뭐가 붙었냐면 refer to n이라는 동사가 복잡하게 두 개 붙어 있는데 n은 refer to n은 n을 언급하다, 의미하다 이 뜻으로 쓴 겁니다. 예. 여기서는 이 맥락에서는 의미하다로 알고 있으시면 되겠네. 그래서 어떻게 의미하게 되었는지 바로 적으면 될 것 같아요. Has come to refer to. How가 붙으니까 어떻게 붙여서 쓰는 거. 예. 어떻게 의미하게 되었는지 한 사람 who gives a younger or less experienced person help and advice. 자, 관계대명사로 who가 이제 뭐고 이 person 꾸며주는 편이죠. 관대. 그 다음에 주는 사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더 어리거나 덜 숙련된 less experienced 밑에 덜 숙련된.
사람에게, 예, 아우, 손이 잘 안 풀렸나 지금. IO 그 다음에 도움과 조언을, 이 자리가 지금 DO 명사로 나왔습니다. 도움, 조언을 주게 되었는지. 자, 그 다음에 the word originate, 그 단어는 여기에서 기원한다라고 originate from 네모치고 뭐뭐에서 기원하다 동사구간. 현재형이니까 기원한다. 호머라고 부르고 이제 호메로스라고 이제 보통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알려져 있는 사람이 이 호메로스가 쓴 오디세이라는 책 이름입니다. 이거. 이 책에서 기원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오디세우스 바로 이제 등장인물 이름 나옵니다. King of Ithaca, 이타카의 왕인이라고 동격 표현으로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놓고 있고, 이타카의 왕인 오디세우스가 had to leave, V, 네, 떠나야 했다라는 뜻의 표현이 되겠지. 떠나야 했다. Have to 동사 원형이 뭐뭐 해야 한다라고 이제 쓰였던 사실, 그거 조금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고, have to R, 뭐뭐 해야 하다. 집을 떠나야 했대요. To fight in the Trojan War. 트로이 전쟁에서 싸우기 위해서라고 이제 to 부정사 부사 표현으로 썼습니다. 싸우기 위해. 트로이 전쟁에서. 뭐 이거는 이제 의미만 대충 파악하고 가면 되니까요. 그래서 before he left, 그가 떠나기 전에, 접속사 뒤쪽에 주어 동사 요 형태로 나왔어요. 떠나기 전에 그는 ask가 물어보다라는 뜻도 있고 요청하다 뜻인데 바로 해석하지 말고 목적어구간 찾았고 to부정사까지 확인했으면, 자, 이게 이제 요청했다는 뜻으로 이제 확신이 되는 것이지. 네, 확인이 되는 것. 요청했다. 잠깐 멈췄고 밑에다가 요거 적읍시다. Ask O2R. 네. 여기다가 ask O2R 적어두면 이제 떴지. Ask O2R. 네. OC 자리로 to부정사 쓰는 것이고 뭐뭐에게 뭐뭐 해달라고 요청하다 이 뜻으로 쓰는 표현이 있어요. 오형식 표현 이렇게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그는 요청했다. 늙고 현명하고 신뢰받는 친구란 뜻으로 이제 과거분사 이거 하나 썼네. 신뢰받는 친구인 하고 동격표현으로 컴마 이렇게 이어놨고 멘토르에게 아까 전에 이거 적었지요? 돌봐달라고 그의 아들인 텔레마커스를 돌봐달라고 이제 요청을 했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while부터 away까지 바로 뒤쪽에 부사절 접속사 찾았으면 문장 King Odysseus S was가 V away SC 이렇게. 그러니까 오디세우스 왕이 떠나 있던 동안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 네, 떠나 있던 동안. 당연히 아까 전에 왜 트로이 전쟁해서 그 자기 고향을 떠났어야 됐습니까? 자기 고국을. 그래서 이제 전쟁하러 갔어요. 그래서 없는 동안에 멘토르는 was a friend, 친구이자 선생님이었다라고 이제 주격보 이렇게 간단하니까 그냥 넘어가고 텔레마커스에게라고 전치사 이것 뜻 뭐뭐에게. 그래서 텔레마커스에게 있어서는 선생님이자 친구였대. Thus, 그러므로 텔레마커스는 grew up to be a fine young man. 자, grow up이 성장하다라는 뜻의 표현이 있어요. 여기 바로 옆에다가 적어둡시다. 이게 성장하다라는 표현 뒤쪽에 to 부정사가 붙게 되면 이게 관행적으로 이 to 부정사의 결과적인 용법으로 해석을 해주거든요. 결과용법. 이때 to 부정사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V 해서 to 하게 되다 이렇게 to 부정사를 본동사처럼 해석을 해주는 게 포인트였어요. 그래서 grow up 자라서 to R 하게 되다 이 표현이었고, 그래서 텔레마커스는 자라서 괜찮은 훌륭한 젊은이가 되었다 이렇게 그 뭐야 to부정사 부사 역할로 이렇게 나온 편이네. 적어둡시다. 자라서 얘는 뭐뭐 해서라고 해석이 고정되니까 과거가 이제 여기 의미에 포함이 되진 않아요. 여기에다가 과거 시제 의미를 더해주면은 그 왜 훌륭한 fine 젊은이가 되었다. 여기에 과거 시제를 붙여서 해석을 동사처럼 해주면 된다 이 말인 거야. 다음 after the war, 전쟁 이후에 뭐 이거 전치사로 썼지요? 전치사 되고 접속사도 되는데 여기선 뒤에 명사 하나 나온 거 보니까 전치사로 구현이 됐군. 이렇게 판단하시는 겁니다. 문장 나오면 접속사로 쓴 거라고. 네, 둘 다 되니까요. 오디세우스 왕은 try to return home. 집으로 돌아오려고 노력했다 이 뜻인 겁니다. 하지만 아이가 그치. 요것도 넘어가기 전에 요거 하나 간단하게 적자. try 뒤에 ing 나오면은 한번 시도해보다. 열심히 노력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try to 부정사는 막 밤잠 설쳐가면서 열심히 뭔가를 하는 것. 요게 이제 to 부정사가 가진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try 뒤에 붙는. 그래서 집으로 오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했대. 하지만 그는 was forced, 강제되었다. To wander, 방랑하도록, 돌아다니도록 강제되었다라는 뜻의 표현입니다. 요거는 약간 조금 이제 이 구간은 꺼두시고 정확히 뭐 때문이냐면 요거 be forced 요 표현 때문인데 옆에다가 바로 적을게요. 원래 능동 형태로는 force O2R 요 형태로 씁니다. 그래서 O가 뭐뭐 하도록 강요, 강제하다라는 표현이었는데 수동태로 바뀌면서 어떤 순서로 먼저 목적어를 주어로 넘겨줘서 없애버리고 be forced로 바뀌었을 때 to부정사는 그대로 수동태 동사 뒤쪽에다가 붙는 표현이었기 때문에 he was forced 이 to부정사가 반드시 붙어서 나와야 된다는 점. 다른 준동사는 안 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방랑하도록, 즉 돌아다니도록, 자기 고국으로 못 돌아오고 강제되었다. 강요받았다. 여러 가지 사건들 때문에 집으로 못 왔다 이 말인 거예요. 여러 해 동안. 네, 그 사이에 Goddess of War, 전쟁의 여신인, 네, 여신이란 뜻으로 Goddess 이렇게 쓰는 것이고 아테나, 아테나가 assumed 이거 저번에도 말했지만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었어요. assume은요. 가장 많이 쓰는 뜻은 첫 번째로 추정하다 혹은 가정하다 이렇게 쓰는 것이고 두 번째로 쓰는 뜻은 뭐뭐의 형상을 띠다. 뭐뭐의 모습을 띠다 이런 뜻으로 이제 쓰는 것이거든요. 근데 재비롭게도 이 교과서에서는 여기 2번의 뜻 잘 안 쓰는 뜻으로 썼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해야 된다 이 말인 겁니다. 요 동사는. 그러니까 멘토르의 형태를 띄었다 이렇게 목적까지 붙여서 해석을 해줄게요. 형태를 띄었다. 형상을 띄었다라고 적어도 되고요. 멘토르의. 네, 그리고 두 번째 동사입니다. appeared V2 나타났다. 누구? 텔레마커스에게. 전치사 표현 다시 에게만 적고 지나갑시다 해서 텔레마커스에게 나타났다. 예. She performed the same role as mentor. 그녀는 수행을 했다. 똑같은 역할을 멘토르와 같은 역할이란 뜻으로 as 이렇게 썼어요. 요거 조언자란 뜻으로 만약에 썼다면 관사 a가 붙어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사람 이름이에요. 그래서 멘토르와 같은 역할을 했다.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조언자란 뜻으로의 멘토를 쓰려면은 관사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없음 사람 이름이면 없어야 되고. 그래서 사람 이름이라고 판단하는 것이고요. 요거 바로 해석 이렇게 이제 목적어 했고 수행했다. 예. 그래서 with the help of Athena, 아테나의 도움으로 라는 뜻으로 이 with가 뭐뭐와 함께라고도 해석이 되지만은 보통 이제 수단이나 이제 도움 같은 게 나오면은 뭐뭐로 뭐뭐를 가지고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두 개가 똑같으면.
그래서 도움으로라고 해도 되겠네. 아테나의 도움으로. 텔레마커스는 was able to protect까지가 동사구간이죠. 네, 지킬 수 있었다 이 뜻인 겁니다. 지킬 수 있었다. 그 자신을 지킬 수가 있었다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In times of difficulty. 어려움의 시기들에 라는 뜻으로 of difficulty가 전치사 어려움의, in times가 시기들에라고 전치사 in까지 같이 묶어서 해석하는 거. 그래서 어려움의 시기에, 어려울 때라고 이제 의역할 수 있습니다. And 그리고 succeed in, 요것도 중요한 동사니까 in까지 네모 쳐두시고 V. 왜냐면은 여기 밑에다가 바로 적을게요. Succeed는 자동사 형태, 타동사 형태 둘 다 있긴 하지만 이거 뜻이 달라지니까 반드시 조심을 했어야 되더라 이 말이야. Succeed 뒤에 목적어가 바로 붙어서 타동사로 쓰게 되면 o를 계승하다, 연속으로 하다, 연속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건데 succeed 뒤쪽에 전치사, 특히 자동사로 써서 전치사 in이랑 같이 결합이 돼버리면 n에 성공하다. 네, 이렇게 해석이 성공이란 뜻으로 바뀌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조금 조심을 하시고 네, 이렇게 적어놨어요. 계승하다, 연속하다, n에 성공하다, in. 교과서에서는 이걸로 쓰였으니까 조심하시고 그래서 전치사 in 뒤쪽에 목적어, 동명사 목적어 finding 나오는 거 알지? 전치사 뒤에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쓸 수는 없대. 그래서 to부정사로 바꿀 수가 없는 구간이니까 조심하라고 말하는 것이고 그의 아버지를 찾는 데에 성공했다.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적어야 네. 왜냐면 succeed가 원형 표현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원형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be able to 뒤에 동사 원형, 이 to부정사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두 번째 to부정사 표현으로 써도 되는, to부정사로 인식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이냐, 여기 앞에 to가 붙어도 무조건 맞다 이 말인 겁니다. 네, 요거 조금 확인해 두세요. 네, 그래서 1과 further reading 간단하게 이렇게 끝났고 바로 시간이 없으니까 벌써 4시 반이야. 와, 30분 뒤에 오네. 2과 갑니다. 2과. 여기야? 아, 오케이. 2과 further reading 바로 도착을 했고요. 이제 갑시다. 왜 수수께끼인가? 라는 제목으로 희한하게 붙여놨죠. 왜 수수께끼인가? 모르지. 가자. Lots of people, 많은 사람들 이렇게 주어 찾습니다. 형용사예요. 많은. A lot of랑 똑같지 전혀 다른 거 없고요. 단수냐 복수냐. 단수면 앞에 관사 a 붙이고 복수면 관사 빼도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즐긴다 수수께끼들. 네, 어휘 챙겨가세요. 수수께끼.
네. Because가 접속사 구간 바로 또 문장 찾아야지. 그들이 제공해주기 때문에, 제공하기 때문에. 다음에 chance to 동사 원형입니다. 친구들 보시면은 chance 기회란 뜻을 가진 명사들이에요. 그 다음에 opportunity, O P P O R T U N I T Y. 이 뒤쪽에는 보통 to 부정사 아니면 of ing 두 가지 중에 하나의 형태로 이제 해석을 이제 수식어구를 더해주는데 이 두 가지가 to 부정사가 of ing가 뭐뭐 할 이라고 해석이 된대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합치면은 뭐뭐 할 기회란 뜻으로 이렇게 수식어구 두 가지가 정해져 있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A chance to think까지 같이 밑줄 그어두시고 생각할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수수께끼를 즐긴다 이 뜻인 겁니다. 생각할 기회를 어떤 식으로? In fun ways, 재밌는 방식으로. The answers to the riddles, 이 수수께끼에 대한 정답들 이렇게 이제 들어갔지. The answers 뒤쪽에 to riddles는 전치사로 이렇게 그래서 수수께끼에 대한 답들 이렇게. 는 are rarely, 거의 명백하지가 않다라는 뜻의 표현이었습니다. Obvious 주격 보어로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 이유, 이형식 동사 뒤에 나왔기 때문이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고 rarely는 이제 요거랑 똑같은 부사 표현이 뭐가 있었냐면은 hardly 있었고요. Hardly. 그다음에 scarcely, S C A R C E L Y. 그 다음에 little, seldom 이런 표현들로 바꿔서 나타낼 수가 있었어요. S E L D O M 이것들 전부 다 rarely까지 묶어서 거의 V하지 않는다라고 동사를 수식해주는 부정, 아, 그지, 부정의 의미를 가진 부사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동사랑 같이 묶어야 해석이 돼요. 거의 V하지 않는다. 그래서 거의 명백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to solve a riddle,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 부사 표현이지요. 너는 have to think, 생각해야 한다. Creatively, 창의적으로 이렇게 썼어요. 예.
Have to 아까 전에도 나왔지. 1과 further reading 할 때. 근데 그때는 과거 시제였지만 지금 현재니까 해야 한다 가로 적어두시면 되겠고, 그래 이 have to must나 should로 바꿔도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you need to collect clues. 너는 뭐 할 필요가 있냐면은 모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collect 모으다 어휘 챙겨가시고 뒤쪽에 있는 to부정사만의 목적어까지 묶어서 같이 해석하면은 단서를 모을, 네, 필요가 있다. Need의 목적어는 to부정사로만 아니, 준동사인 경우 to부정사로만 쓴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리고 또 뭐 할 필요가 있냐면은 think outside the box. 틀 밖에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collect가 첫 번째 O1인 경우에 think는 O2. 네, 그래서 원형으로 나왔다고 판단을 하는 것이고 이 think 앞에 전치사, 아, to부정사를 나타내는 to가 붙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 말인 거예요. Outside the box, 네, 틀 밖에서 생각할. 이거는 이과 본문에서도 나왔던 표현인데 여기서 말하는 the box, 상자, 그냥 상자가 아니고 이 틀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고정된 생각의 틀을 말을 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고정되어 있는 생각의 틀 밖에서 생각하다, 이거를 의역해서 이제 뭐라고 했었냐면은 네, 고정관념을 깨다라는 식으로 이제 의역을 할 수도 있긴 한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겠나? 똑같은 말이라고 직역으로 이제 같이 익혀두시면 되겠어요. 틀 밖에서 생각할, 그래서 고정관념을 깨서, 네, 고정관념을 깨. 자, 그래서 try this little, 자, 요 수수께끼 한번 시도해봐라 이런 뜻으로 이제 to부정사 아니면 그냥 시도하다 이 뜻이 기본 형태가. 이 수수께끼를 예를 들어서 자, 나는 am lighter, 더 가볍다. 비교급으로 썼지요. 더 가볍다. 비동사랑 같이 묶었고 해석을 than a feather, 깃털보다. 하지만 no one can hold me. 아무도 나를 hold할 수 없다 이 말로 쓴 거예요. 나를 for long, 오랫동안. Hold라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뜻이 있어서 되게 이제 중의적인 동사인데 가장 많이 쓰는 거는 붙잡다라는 뜻이, 붙잡다. 잡다라는 뜻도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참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여기서는 그지 요 두 가지 중에 어떤 의미로 썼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이렇게 굳이 hold라는 동사를 썼던 것 같아요. 그건 뒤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날 오랫동안 hold할 수 없다. 일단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고 What am I? 나는 무엇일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뭐 이게 얘가 동사, 얘가 주어, 얘가 SC가 되겠지. 실질적으로. 그래서 나는 누구일까?
Do you know the answer? 자, 역시 의문문 조동사하고 동사원형 먼저 찾아서 이제 해석을 해야 이제 전체적인 의문문의 그 구조가 이제 정확하게 해석이 될 것이고, 그래서 너는 알고 있니? 그 정답을 이렇게 했어요. 그다음에 there are two useful clues. 자, 있다. 유도부사로 나왔죠. 여기가 동사구가 그 뒤에 있는 게 주어였어요. 이렇게 두 개의 유용한 단서들이 있다. 뭐뭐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거였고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요 두 가지를 같이 붙여놨는데 something lighter than a feather. 무언가가 1번입니다. 첫 번째 단서 무언가. 깃털보다 더 가벼운 무언가. 아까 전에 해석했으니까 굳이 안 적고 지나갈게요. 비교급이 나왔으니까 비교 대상 표현 언급할 때 than으로 쓴다는 점 잊지 마시고 깃털보다 가벼운이라는 뜻이었다고. 그 다음에 possible meanings, 이게 두 번째 단서입니다. 가능한 의미들. 있을 수 있는 가능한, 그 다음에 의미들. of the word hold라는 단어의 가능한 의미들 이렇게 쓴 거예요. The word hold, hold라고 하는 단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if you combine the clues and think hard, if부터 hard까지 대괄호 접속사 구간 찾으시고 네가 조합한다면 또는 결합한다면 이란 뜻이에요. The clues 뒤에 끊고 단서들을 목적어로 이렇게 썼죠. 그래서 단서들을 결합한다면. 그리고 두 번째 if절 안에 동사입니다. 그럼 요거 보는 순간 얘는 V1으로 바뀌고 think는 V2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 열심히 생각한다면. 이 hard는 그치요. 그러니까 hard는 이렇게 형용사일 때는 단단한, 딱딱한 이런 뜻이고 부사로 쓸 때는 열심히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형용사 형태, 부사 형태가 둘 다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요거랑 같지 않은 hardly라는 표현 아까 전에 적었지? 거의 V 하지 않는다. 거의 동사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 부사하면 ly 적으니까 여기도 ly 필요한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하지 말라고 이렇게 적어드렸어요. 요거 쓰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같지가 않으니까요. 그럼 you가 주어일 때 may be able to figure out까지가 동사. 아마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may가 뭐뭐일지도 모른다. be able to는 to 할 수 있다. figure out은 이해하다, 알아내다. 요거 세 가지 동사 의미 합쳐져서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
여기까지가 동사 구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정답을 숨이라고 하는, 역시 동격이라고 써놨지요. 네, 동격으로 이제 명사가 두 개가 연결이 되는 것이고 숨이라고 하는 정답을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모른대요. 그 다음에 your breath, 너의 숨은 is 뭐뭐이다 obviously lighter, 명백히 더 가볍다 이 뜻인 겁니다. SC 명백히 더 가벼운. Than a feather, 깃털보다. And 그리고 you cannot hold, 너는 붙잡을 거나 멈출 수 없다 이렇게 보여 적었어요. 네. 그래서 참다란 뜻으로 쓴 거예요. 참거나 멈출 수 없다. 그래서 이거에서 이제 그 해답이 나오는 구간이니까 여기서 hold의 여러 가지 가능한 뜻 중에 하나가 딱 특정이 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얘는 참다라고 해석을 해주는 게 맞아요. 그것을 for long, 오랫동안. 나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요거 하고 이제 좀 쉬어야지. 봐라. 만약 네가 풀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래요. 풀 수 있는지. 아이고, 이제 이거 잘못 껐네. 동사 바로 뒤에 if 나왔으니까 얘가 명사절로 쓴 접속사고요. 명사절. 그럼 이때 if가 뭐뭐인지 아닌지 요거였거든요. V인지 아닌지. V인지 아닌지라고 쓸 때는 얘를 뭐로 바꿀 수 있었냐면 whether, whether로 바꿔도 아무런 상관이 없었어요. 그래서 네가 풀 수 있는지 이거 해석은 맞고요. 또 다른 수수께끼를. 또 다른 수수께끼. Other는 단수로 수식을 해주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another는요. 그래서 another 뒤쪽에 riddles 이렇게 적으면 틀리고 그렇게 적으려면 other를 붙여서 써야 되거든요. 특수한 용법의 차이니까 조금 익혀두시고 또 다른 수수께끼들을 풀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살펴보래. 있다. 한 초록집이. Inside 전치사입니다. Inside the greenhouse 괄호 쳐두시면은 전치사 뭐뭐 안에, 내부에라 뜻이죠. 그래서 초록집 내부에, 이건 전치사의 목적어고, 있다 흰 집이. 그 다음에 inside the white house 또 전치사구 먼저 해놨어요. 요거 괄호 쳐두시고 흰 집 안에 또 전치사지. 예. 흰 집 안에 있다 빨간 집이. 그 다음 inside the red house 빨간 집 안에 있다 많은 아기들이, 이렇게 이제 쓴 겁니다. What is it? 이것은 무엇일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으로 끝이 났네. 네, 여기까지 필기해 두시고 요거 내용 반드시 익혀두세요. 네, 여기까지. 개꿀.